매일 저녁 8시.
너무 무서웠어. 오, 얘 다 컸나? 오, 얘 다 컸네? 일단은 얘 엄청 길들였고, 얘 한번 데미지랑 그런 거 봐보자. 얘 태어나자마자 이속 300이랑 749거든요, 근접 공격. 예. 뭐야? 왜 안짱이 안 달리지? 뭐야? 아, 아직 보살핌 필요구나. 아, 아직 다 안 됐구나. 주변에 만렙 동물 있다는데 누구냐? 아, 설마 메갈로 때문에 그런가? 얘 때문에 그런가? 얘가 만렙 동물이란 건가 설마 지금? 솔직히 얘 만렙 거의 만렙 넘죠? 솔직히 말하면. 겁나 세죠? 개세죠? 오케이. 메갈로 이제 0.1% 나왔어요. 그래, 됐다 이제. 가자. 뭐야? <laughs> 뭐야? 왕 빵빵빵빵 빵빵빵빵 빵빵빵 빵빵빵빵 빵빵빵. 이속 300이야. 오, 체력 2000 오르는데요? 한번 찍는데? 대박. 얘 체력 한 3만 찍은 다음에 써야 되겠다. 얘 치트 아니에요 저거. 저 직접 다 길들인 거예요. 한번 레벨업 해볼까요? 얘? 얘 한 마리 더 만들 수 있어요. 이거 빨리 그 제작기로 방사능보 만든 다음에 좀 해야 되는데, 한번 그냥 락드레이크 같은 애들 잡으러 가봅시다. 자, 가자 가자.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오, 사변충. 잠시만. 네. 근데 이런 애들도 해파리한테는 당합니다. 메갈로도 조심해야 돼. 네. 안녕하세요. 물에서도 빠른데? 물에서도 상당히 빠르네요. 오케이. 우와. 이쪽 말고 다른 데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이쪽 말고 다른 데 가봅시다. 그치? 저쪽 구역. 그니까. 그냥 지금 레벨도 지금 다 안 올랐어요. 공격력 1200. 와, 무게도 1000kg야. 그냥 각인이 이렇게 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요, 요, 가자! 오! 낙댐 때문에 죽진 않겠지? <gasps> 에! 죽을 뻔했다. 여기 낙댐 조심해야 되겠다. 아, 지금 맞아. 지금 체력 많아서 낙댐 조심해야 돼. 오, 방금 바로 말아먹을 뻔. 잠시만.
아, 생방 처음 옵니까? 어서오세요. 예, 와, 각인이다. 각인 짱 세다. 여기 낙댐이 3000이야 무슨. 예. 좀 경험치 많이 주는 애들 잡으러 갑시다. 솔직히 체력 5000이거든요 지금. 충분히 세요. 이상한 애들한테만 당하지만 않으면 되는데, 이상한 애들이란 전기뱀장어나 해파리 같은 애들이거든요. 물에서는 여전히 느리네. 오케이. 오, 겁나 세다. 순삭인데? 오케이. 체력 좀 채워야 되겠다 얘. 아, 맞아. 얘 기력 천천히 차지. 메갈로는 또. 아, 각인하면 그냥 세져요. 체력 6000이면 괜찮은데 그냥 약간 무서운 게 뭐냐면은 얘가 낙댐 입을까 무섭네. 나 락드레이크가 왜 이렇게 안 보이지? 그냥 한 방인데 다? <laughs> 그냥 대부분 한 방이네요. 특별하지만 않으면. 와우. 오케이. 레벨업 하자. 왕. 이래 이제 블루 존 내 거다. 블루 존은 내 것이다. 뭐야 이 해파리는. 뭐야 이 전기뱀장어는. 오케이. 오케이. 전기뱀장어는 지도새도 모르게 때려야 돼. 오케이. 왕. 왕. 왕, 이 자식. 이 자식 많이 버티는구만. 오케이. 기력이 좀 아쉽다. 하지만 극공으로 가야 됩니다. 얘는. 기력이 늦게 차는 게 아쉽네. 어, 뭐야. 방사능. 방사능 실화이열. 오케이. 요즘 방사능이네. 그냥 걷는 것도 빠른데 근데 딱히 막 안 달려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락드레이크가 어디 있지? 그걸 알아야 되는데. 스피노는 taming 아예 안 해요. 왜냐면 충분히 센 얘가 있기 때문에 딱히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걷자. 그냥 빨라. 그러니까 찾으면 안 보이네. 레드 존에선 잘 보이더만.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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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여기에 그거 많았는데. 메갈로돈? 뭐야? 룰렛 한 방이겠죠? 룰렛 한 방 아니네? 이 레벨 높았네 되게. 예. 어? 이 자식? 예, 맞아. 많이 부족해지긴 했는데 근데 제가 들고 있네요. 그래서 안 되겠다. 왜 사슴을 괴롭혀? 오케이. 정이다. 얘도 가면 그거 걸리나? 방사능? 아, 방사능이 너무 그렇다. 빨리 방사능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도 가면 딱 방사능 걸리겠죠? 어? 아닌가? 근데 여기 내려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못 가겠네요. 뭐야? 맞아. 여기서부터, 아, 방사능. 근데 이 변종이네. 그 다음에 메갈로가 다행히 변종이어가지고, 변종 맞죠? 변종이어가지고 걔 그것도 안 걸린다. 방사능도. 아, 좋아요. 근데 내가 변종이 아니어가지고 난 변종을 못하나? 여기, 오, 오케이. 락드레이크가 안 보여. 아, 여기도 변종, 아, 여기도 방사능. 어! 안녕하세요, 바실리크. 아, 김어때. 예. 호호. 바실리크 별거 아니네. 오케이. 근접 공격. 이게 집가 데미지 테스트 해보죠. 근데 아직 말렙 되려면 한참 남았어요, 얘. 더 세질 수 있어, 얘. 큰 그릇이야, 큰 그릇. 조종한 사람이.
네. 안돼, 안돼, 안돼. 조심해야 돼. 내 걸어다닐까? 걸어다녀야 되나? 아니, 불 꺼졌네. 그 다음에. 괜찮아요? 싸우면 됩니다. 불 꺼졌어요, 저. Nameless가 안 나와. 나온다. Nameless는 원래 센가 본데요? 약간 Nameless는 진짜 피통이 세다. 아, 예. 아, 예. 아, 예. 122, 22, 뭐 몰라요? 몇 렙이 몇 렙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겁나 세네요, 지금. 많이 쓴다. Nameless는 원래 자체가 세네. 아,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락드레이크가 안 보이네. 아이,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었는데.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너무 어둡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네. 뭐 레드 존이겠지 여기? 응. 허차! 네. 오, 한 방이야. 어허. 어허. 이속도 빨라요. 그 다음에 이속도 그냥 태어날 때부터 300이었어. 아, 뭐야. 안녕하신가. 자, 이제 문제 없겠다. 이제 한 마리만 딱 데리고, 더 데리고, 선님이랑 메갈로 딱 타고, 각인 메갈로 같이 타고 다니면은 되겠네. 리퍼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닌가? 수컷이요, 수컷.
그건 무리예요. 그런가? 야, 야, 개빨라. 야, 집이 어디야? 어, 여기야. 한번 데미지 테스트. 자세 20,500, 22,000, 22,500. 그냥 더럽겠습니다. 예, 이 황제랑 얘랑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원래 있던 얘 황후랑, 자, 황제랑 하면 될 것 같아. 얘가 진짜 황제다 지금. 얘로 황제로 하죠. 지금 이름 황제로 임명합니다. 황제. 얘로 황제로 한 다음에 딱 얘랑 교배 맺어주면은 엄청나게 센 이 나올 것 같아요. 좋아. 올 체력 찍으면 그냥 탱크겠죠, 탱크. 안 죽을 것 같은데. 조용히 하세요. 더러운 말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상한 말 하시는 분 있네. 야, 아직도 때리고 있어. 야, 너 죽어. 기력만 다네. 죽진 않네. 다행이구만. 좋아요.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Aberration 했습니다. 약간 크게 한 건 없지만 원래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원래 아크 서바이벌은 원래 생존 자체 생존하면서 원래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하는 건데 약간 제가 약간 플레이가 약간 슬로우하게 하거든요. 약간 모든 걸 한 번에 이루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하나하나 천천히 하다 보니까 약간 한 게 없지만 그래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예, 오늘 7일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수고하셨습니다. 바이.